자, 시작합니다. 진삼국무쌍2. 제가 봤을 때는 진삼국무쌍2 이후서부터 진삼국무쌍은 거의, 플스2판은, 제가 했던 플스2판은 거의 아마 대부분 비슷했던 것 같아. 그래픽도 거의 크게 바뀐 게 없었고 2, 3, 4까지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플스2판 진삼국무쌍은 2에서 거의 기반을 확립하고 난 다음에 계속 거의 이어져 왔었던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약간 좀 변화, 그 시스템의 변화는 있는데 기본 큰 틀은 거의 2에서 확립이 됐다고 봐. 그러고 난 다음에 3도 마찬가지였고 4도 마찬가지였고, 예. 약간의 시스템 변화는 있는데 큰 틀의 변화는 없죠. 거의 똑같이. 그래서 사골무쌍이라는 소리도 듣고. 근데 2가 그래도, 캐릭터도 많고 생각보다 그렇게 렉도 별로 없었고 그 당시에. 물론 좋은 그래픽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, 그렇다고 해서, 예. 아, 진짜 원에서 4까지 계속 쭉 이어졌었으면 아마 내가 봤을 때 욕 좀 많이 먹었을 거예요. 근데 아마 거의 내가 봤을 때는 여기 2에서 2, 3, 4 이어지면서 그래픽에 그렇게 엄청 큰 변화는 없었으니까 내가 봤을 땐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. 거의 1 빼고. 1은 진짜 좀 별로, 1은 좀 솔직히 좀 그래픽이 별로 안 좋았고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역시 진삼국무쌍의 제일 크나큰 단점은 저거예요. 캐릭터가 많고 할 게 많은데 다 저거를 하고 나면, 다 육성이나 이제 무기 다 얻고 나면 할 게 없어. 진삼국무쌍의 다 똑같은 특징. 2, 3, 4 다 똑같아. 그건 하고 나면 할 게 없다는 거. 그거랑 그 다음에 2 같은 경우에도 좀 약간 맵 보기 좀 불편할 때가 종종 있죠. 큰 맵이랑 이제 작은 맵 볼 때 종종 불편할 때가 종종 있다는 거. 그거 외에는 시리즈 전체적으로는 거의 큰 변화가 없이 쭉 흘러가는 장수 게임. 근데 장수 게임이라는 거는 그만큼 변화가 없다는 소리이기도 하고. 어쨌든 저는 요거 점수 준다 그러면은 10점 만점에 7.5점? 8점은 좀 솔직히 조금 그렇고, 내가 봤을 때는 한 7.5점이 적당한 것 같아, 제 생각에. 자, 요렇게 요 정도까지 하면은 아마 내가 봤을 때는 된 것 같네요.